내가 옛날에 요구르트 있지, 어? 제조사가 다른 요구르트를 먹어보고 맞춘 사람이야. 안녕하세요, 입맛 최종훈입니다. 오늘 먹어볼 메뉴는 만두입니다. 냉동. 예. 시중에 파는 이 만두가 종류가 정말 여러 가지고 제조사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트에 가서 정말 고민 끝에 세 가지 만두를 골라봤어요. 첫 번째는 해태 고향만두에서 나온 소갈찬 얇은 피 고기만두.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풀무원 제품이에요. 얇은 피 꽉 찬 속 고기만두. 그리고 이거는 비비고 제품입니다. 수제만두집 맛 진한 고기만두. 이렇게. 제가 만두를 사러 마트에 갔는데 이 세 개의 가격이 똑같습니다. 셋 다 8,500원이에요. 두 개씩 묶여있는 게. 그리고 중량도 비슷합니다. 440g, 440g, 400g. 이게 뭐 짰나? 아니, 그리고 포장지 색깔도 이게 비슷하고, 이게 내 옷이랑도 깔맞춤인가? 그리고 조리법이 여러 가지예요. 뭐 구워 먹고 쪄 먹기도 하고, 뭐 에어프라이기를 쓰기도 하고. 저한테는 뭐 나름대로 공식화된 전자레인지. 그게 뭐 정석 아닌가? 3분 30초. 에어프라이기. 이것도 댓글에 이렇게 남길 거지? 아, 이 형 또 에어프라이기 없네. 하나 사시지 말입니다. 뭐 이런 거 쓰실라 그러지. 근데 저 에어프라이기 있습니다. 자, 있어요. 이거 작동되는 겁니다. <laughs> 전자레인지를 사용해서 똑같이 조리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평소에 저런 냉동 만두 같은 경우는 가장 자주 먹는 게 아시잖아요. 고향 만두. 그거를 뭐 가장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고향 만두 저거 해태 건지 알고 있었어? 나만 몰랐지? 나는 저거 그 고향 건 줄 알았지. 네, 세 제품 다 조리를 마쳤습니다. 똑같이 전자레인지에 3분 30초를. 하지만 저희 PD 주장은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에어프라이기로 조리를 해서 먹어봐야 된다 라고 해서 지금 에어프라이기도 돌리고 있습니다. 자, 왼쪽부터 고향만두 그리고 풀무원 비비고 순서입니다. 모양이 조금씩 달라요. 자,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고향만두. 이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요게 피가 정말 얇네요. 피가 얇은 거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속도 뭐 야채랑 고기가 골고루 들어있는 맛입니다. 맛있는데? 얇은 피가 저는 개인적으로 좋거든요. 풀무원 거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안에가 보여요. 이렇게. 이 속이 이렇게 마찬가지로 고향만두처럼 피가 얇습니다. 그런데 식감이 달라요. 건더기가 좀 커요. 얘는 고기랑 야채가 좀 큰 게 들어있어요. 입자가. 고향만두는 조금 작은 입자. 자, 이번에 비비고. 비비고는 모양이 얘네들이랑 좀 다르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안에는 요렇게 생겼어요. 아, 요게 표지에도 써 있는데 이게 특징은 깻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먹으면은 깻잎 향이 싹 나요. 그러니까 다른 만두하고는 전혀 다른 맛이에요. 되게 신기한 거는 세 가지 만두가 맛이 다 다릅니다. <laughs> 오, 신기하네. 아, 이 고향 만두는 안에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고기가 좀 이렇게 잘게 갈려져 있고, 그다음에 당면, 그다음에 야채가 좀 이렇게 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씹는 맛보다는 그 재료들이 잘 섞인 맛, 그런 맛입니다. 확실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기가 더 씹히네 이게. 여기는 표지에도 나와 있는데 새송이 버섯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좀 씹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들고 먹어요. 아, 얘는 참 젓가락으로 먹기도 뭐하고 숟가락으로 먹기도 뭐하고 손으로 먹기도 뭐하고. 아, 역시 피가 얇으니까 그건 셋 다 마음에 든다. 먹자 그냥.
야, 신기하게 세 개 다 맛이 다르네. 자, 이제는 에어프라이기에서 이제 조리한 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거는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이렇게 조리를 해봤습니다. 8분에서 10분 조리하라고 돼 있는데 저희는 10분 조리했습니다. 전자레인지 한 거랑 완전히 다르네. 노릇노릇하게 됐습니다. 아, 뜨거워. 요게 전자레인지하고 이게 느낌이 완전히 다르네. 이 피가 좀 많이 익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얇은 피인데 조금 피가 질겨졌어요. 속은 이렇게 촉촉하게 이제 그대로 있는데 또 마찬가지고. 요거를 차이점을 설명하자면 그 만두 소가 촉촉하게 잘 익었는데 이 피가 얇다 보니까 피가 바삭바삭하기 직전까지 갔습니다. <clears throat> 음료수 없냐? 목 맥혀. 뭐야? 맞춰보라고? 딱 먹으면 안 되니까 내가. 내가 옛날에 요구르트 있지? 어? 제조사가 다른 요구르트를 먹어보고 맞춘 사람이야. 아, 이게 밀키스지. 이게 밀키스야. 어? 아니, 뭐야, 똑같아.
아, 진짜 똑같아. <laughs> 씨, 어떻게 이거. 이게 희한하네. 따르는 것까지 봤는데. 야. 아, 이거 진짜 모르겠다. 솔직하게 말해봐, 이거. 여기 똑같은 거 따라 놓은 것 같은데. <laughs> 야, 너 저 병 보고 마시는 거랑 이렇게 따라 놓고 뭔가 다른, 느낌 완전 다르다니까. 야, 이게 밀키스지. 여러분들 혹시 밀키스와 암바사의 차이를 아십니까? 아, 근데 난 도저히 모르겠네. <laughs> 병 보고 마시는 거랑 컵으로 이렇게 마시는 건 다르다고. 네, 이렇게 세 제품 다 먹어봤습니다. 신기하게도 각각의 다 특징들이 있네요. 고향만두, 요거는 아주 익숙한 맛이었습니다. 자주 먹어서 그런지 또 많이 먹어봐서 그런지 아주 익숙한 그런 맛인데 피가 좀 바뀌어서 조금 달라졌다. 하지만 만두 속은 아주 익숙했다. 그런 맛이고, 풀무원에서 나온 제품 요거는 아주 맛있었어요. 건더기가 큼직큼직하고 씹는 맛도 있고 고기도 컸기 때문에 비비고, 요거는 딱 한 입 물자마자 깻잎 향이 싹 났어요. 이 기존의 어떤 고기만두의 어떤 그런 느낌이 아니었습니다. 고기 맛도 고기 맛이지만 깻잎 향이 강했다는 거. 에어프라이기, 요거 에어프라이기로 이제 조리했던 거, 요거를 이제 설명드리자면 찐만두와 군만두의 차이다. 요렇게 설명하면 쉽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찐만두, 군만두 중에서 찐만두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조리한 만두가 조금 더 저한테는 맞았는데, 군만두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에어프라이기에 조리한 만두가 딱 기호에 맞을 것 같아요. 세 제품 다 맛있었습니다. 또 사 먹을 의향도 생기고요. 근데 굳이 여기서 이제 하나를 꼽아라. 그렇다면 저는 풀무원 제품을 꼽겠습니다. 고향만두는 익숙한 맛, 그리고 비비고 제품은 깻잎 향이 강한 그런 만두였다면, 풀무원 제품은 피도 얇고 속도 꽉 차 있고 그 속도 고기나 야채 입자가 컸기 때문에 씹는 맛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풀무원 제품을 꼽겠습니다. 여러분들 입맛이 어떤지 궁금하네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입맛으로 찾아뵙겠습니다.